매서운 추위로 자연스럽게 몸이 움츠러드는 겨울입니다. 활동량이 적은 만큼 적극적인 건강관리가 중요한 때인데요. 겨울철 주의해야 할 질환과 또 이에 따른 예방관리법, 박정민 한의학 박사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기온이 이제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다양한 질병에 이제 저희가 노출이 되기 쉬운 계절인데 추위로 인한 이런 한랭질환 환자도 급증한다라고 들었습니다. 한랭질환, 정확히 어떤 건가요?
네, 한랭질환이란 추위가 직접적인 원인이 돼서 인체에 피해를 입히는 질환을 통틀어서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추위에 노출이 되면, 오랫동안 노출이 되면은 체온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우리 신체를 보호하는 자체 방어 시스템이 억제가 됩니다.
네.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질환을 통칭해서 우리가 한랭 질환이다라고 말을 하고요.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저체온증, 그리고 동상, 동창 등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대표적인 한랭 질환 중에서 이 저체온증, 말 그대로 이 체온이 떨어졌다라는 이런 말일 텐데 저체온증이 이제 오면 어떤 증상이 좀 발현이 되고 조치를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 저체온증은 심부 체온이 35도 미만으로 떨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성인의 경우에 오한이라고 해서 몸이 떨립니다. 몸이 떨리고 그리고 이제 피로감이 나타나고 억양이 어눌해지는, 그리고 의식이 혼미해지는 증상들이 나타나죠. 영유아의 경우에는 이런 증상들을 말로 표현 못하니까 잘 살펴봐야 되는데 피부가 빨개지고 차가워지고 그리고 축 늘어집니다.
네. 음.
그리고 자꾸 자려는 증상들이 나타나죠.
어.
이런 경우를 저체온증이라고 하고요. 이러한 저체온증이 나타났을 때는 무엇보다 체온 유지와 그 회복을 빨리 우선적으로 해야 합니다.
음.
만일 옷이 젖어서 저체온증이 나타났다면 그 젖은 옷을 빨리 벗어주는 것이 좋죠.
네.
그리고 보온 유지를 할 수 있게 담요를 덮어주고 그리고 몸을 감싸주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음료를 수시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외부 활동을 할 때 핫팩이나 이제 온열용품을 사용해서 이 저체온증 자체를 예방하는 것이 더 중요하죠. 네.
체온 유지가 이제 관건일 것 같은데 요즘에도 사실 박사님 동상이 있을까 싶어요. 근데 의외로 또 동상이 흔한 질환이다라고 하더라고요. 동상은 어떻게 발생을 하게 되는지 또 관련해서 대처 방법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동상은 추운 날씨에 오랫동안 추위에 노출돼서 피부와 그 피부 밑에 조직이 얼어서 국소적으로 혈액 공급이 안 되는 상태.
네.
이 상태를 동상이라고 합니다. 동상은 추운 날씨로 인해서 발생하기도 하는데 그 외에도 뭐 얼음이나 차가운 금속, 차가운 액체에 접촉함으로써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의외로 흔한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동상은 진행 단계에 따라서 증상이 달라집니다. 초기 증상은 첫 단계로 피부가 미약하게 자극돼서 색깔이 바뀌고, 그리고 이제 차가운 느낌에 이어서 먹먹하게 감각이 저하가 됩니다.
네.
2단계의 동상은 피부에 영구적인 손상은 없고요.
네.
그냥 초기 치료로 간단하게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더 진행이 되면은 피부가 붉은색에서 창백한 색으로 변색이 되고 열감을 느끼게 되면서 한 12시간이나 24시간 정도가 지나면은 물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이런 깊은 동상을 입었을 때는 감각 저하가 오고 관절이나 근육의 기능이 저하가 되기까지 합니다. 더 심해지면은 감각도 없어지고 물집도 커지고 또 조직도 검게 죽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동상 초기에는 어느 손상 부위를 그냥 다시 덮여줌으로써 쉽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나 이미 어느 정도 진행되었을 경우에는 영구적인 피부나 근육, 뼈 등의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의료기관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어.
동상에 걸렸을 경우에는 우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그 부위가 더 이상 추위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만약 발 같은 곳에 동상이 걸렸다, 그럼 걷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음.
그래서 부담이 안 가게, 그리고 더 이상 부담을 추위라는 어떤 그 외부 인자의 노출을 피해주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예방 조치이고 후속 조치입니다.
어. 음. 그렇군요. 동상과 비슷한 이 동창도 있습니다. 동창의 증상과 또 대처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동상과 동창 이름이 비슷해서 오해하기가 쉬운데 그 정도, 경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
동창은 추위로 혈관이 수축해서 염증 반응이 나타난 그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주로 발생한 부위에 가려움, 어떤 작열감, 따가운 작열감 같은 게 나타나고요.
네. 음.
통증이나 붓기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이제 따뜻한 곳에 있을 때, 추운 곳에 있다가 따뜻한 곳으로 갈 때 피부가 가려운 경우가 있죠.
맞아요.
이런 경우를 동창의 증상이라고 합니다. 이럴 때는 손상 부위를 따뜻하게 감싸주고 그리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네, 동상이나 동창이 좀 잘 발생하는 부위가 따로 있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더불어서 한랭 질환에 또 취약한 사람이 좀 따로 있을까요?
동상이나 동창은 둘 다 이제 손가락, 발가락, 그리고 이제 코, 뺨, 귀 등의 이제 말단 부위, 여기에 잘 발생하는데, 그 외에 이제 동창은 이제 아랫배나 종아리, 허벅지 같은 데도 잘 발생합니다.
손가락. 아, 네네. 오.
한랭질환은 추위에 오래 노출된 사람들한테 아무래도 취약하겠죠. 그 외에도 이제 상대적으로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그리고 고령층, 그리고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추위에 많이 노출되는 분들은 뭐 직업상으로 어쩔 수 없이 노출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네. 네.
지금 겨울에 이제 건설 현장에 계신 분들, 그리고 제설 작업하는 분들이 이 한랭 질환에 노출이 되기 쉬운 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어르신 분들은 추위 노출로 인해서 열 손실을 방어하는 기능이 일반 성인보다 많이 낮습니다.
취약하죠.
그래서 더 취약하고요. 이에 따라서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어서 더 주의를 요합니다.
네, 사실 박사님 오늘 같은 이 영하의 추위는 한랭 질환이 발병되기 더 쉬운 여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일상 속에서도 이 한랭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통상적인 어떤 예방 수칙을 말하자면은 우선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있으면 아무래도 도움이 됩니다.
네.
평소에 가벼운 실내 운동을 하는 습관을 갖고 충분한 수분 섭취나 영양 공급을 하면은 문제가 없이 좋습니다. 둘째로는 적절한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것도 한랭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겨울철 적정 실내 온도는 18도씨에서 한 20 정도로 알려져 있죠.
생각보다 춥네요.
그죠? 좀 낮죠.
<laughs> 네.
근데 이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랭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좋은데 그 이유는 실내의 온도와 실외의 온도 차를 너무 크게 안 하는 것이 좋기 때문이죠.
네.
그리고 셋째, 야외 활동이 있으면은 체감 온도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날씨가 추울 경우에는 체감 온도를 좀 확인하고요. 너무 추우면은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게 좋겠지요. 그럼에도 꼭 외출해야 된다면은 따뜻하게 장갑, 목도리, 모자 등 방한용품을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랭질환 예방법의 가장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겁니다.
체온 유지.
네.
박사님, 그런데요. 추워지면 이렇게 피부가 좀 가렵거나 두드러기가 이렇게 피부에 올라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심각할 경우에는 이 호흡 곤란까지 오는 분들이 있다고 하던데 이 같은 이 한랭 알레르기 질환은 또 어떤 건가요?
방금 말씀 잘 해주셨는데요. 이런 한랭 알레르기는 찬 공기나 물, 심지어 찬 음식에 노출되었을 때 피부에 두드러기가 생기고 또 가려움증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오.
주로 얼굴, 손, 발 등 노출된 부위에 많이 발생하는데요. 말씀하셨듯이 심한 경우에는 호흡곤란이나 어지럼증까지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증상이 단순히 차가운 환경에 있을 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차가운 환경에 있다가 따뜻한 환경으로 이동할 때 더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런 정확한 원인, 한랭 알레르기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져 있지 않은데요. 우리가 이제 그냥 면역 체계 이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죠. 추위에 노출되었다가 다시 따뜻해질 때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과도하게 분비가 되면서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이렇게 파악은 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도 뭐 어떤 유전적 요인이나 자가면역 질환, 바이러스 감염 후에 이런 경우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서 우리가 이제 한랭 알레르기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어떤 면역 체계의 균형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뭐 사실 두드러기는 보통 가려움을 좀 동반을 하기 때문에 고통이 좀 2배가 된다라고 하는데 한랭 알레르기가 발생을 하게 되면 일단 어떤 대처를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할지 좀 궁금하고요. 또 이런 경우 한방에서는 어떤 처치를 하게 되는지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한랭 알레르기 대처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한랭 알레르기 대처하기 위해서는 우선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기온 변화에 대비해서 적절한 옷, 복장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겨울철에는 기온 변화가 아무래도 심하죠. 또 아침 저녁에 또 기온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항상 체온 변화를 고려해서 옷을 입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두꺼운 옷 하나를 입는 것보다는 여러 겹의 옷을 껴입어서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내복을 착용하고 보온성이 높은 외투를 착용하는 것이 좋죠. 그리고 외출할 때는 장갑, 목도리, 모자 같은 것을 추가로 착용해서 노출된 피부를 최소화하고 보온 유지를 해주는 것이 중요하죠. 두 번째는 보습 관리도 한랭 알레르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찬바람에 노출되면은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기 때문에 보습 관리가 필수적이 됩니다. 피부가 건조할수록 알레르기 증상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영양 섭취도 빼놓을 수 없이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
면역력 강화를 위해서 영양 섭취도 한랭 알레르기 예방에 큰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이 풍부한 어떤 과일이나 채소, 그리고 이제 오메가3나 지방산이 많은 생선, 견과류를 먹는 것이 겨울철에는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것들을 섭취함으로써 한랭 알레르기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어떻게 또 조치를 하고 있나요?
한의학에서는 한랭 알레르기 환자가 왔을 경우에 환자의 체질과 증상에 맞춰서 맞춤형 한약을 처방합니다. 예를 들어서 체질이 차가운 분이다.
네.
그러면 이제 몸을 따뜻하게 하는 약재를 쓰고요. 열이 많은 사람이다. 그러면 열을 내리는 약재를 써서 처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체질 개선을 하고 면역력을 높여줘서 이 한랭 알레르기를 이길 수 있도록 하죠. 그 외에 경혈점에 침을 놓는 거, 또 한약재를 직접 경혈지에 주입하는 약침, 뜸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한약, 침, 뜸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접근을 해서 한랭 알레르기의 원인이 되는 어떤 면역력 증가 그리고 이제 몸의 체질 개선 여기에 중점을 둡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네요. 비슷한 피부 질환에 이제 건선도 겨울철에 주의해야 하는 질환 중 이제 하나일 텐데 건선은 유독 밤에 더 심하게 이렇게 간지러워지거든요. 건선은 우리가 좀 어떻게 예방을 하고 또 관리를 할 수 있을까요?
건선의 양상은 다양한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밤에 심해지는 사람도 있지만 겨울철에 심해진다고 하는 분들도 많죠.
맞아요. 또 긁으면 번지고.
그렇죠.
네.
긁으면 번지고 어떤 쾌분호 반응이라고 해서 이제 건선 특유의 반응 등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건선은 피부에 발생하는 만성 염증성 질환입니다.
네.
피부가 붉고 비늘처럼 벗겨지는 발진을 특징으로 하는 질환인데요. 이 질환은 보통 역시 면역 시스템의 이상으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이 면역적인 요인이 트리거가 돼서 발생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단순히 이 건선은 미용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환자에게 어떤 신체적 그리고 정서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반드시 적절한 관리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그 외에도 스트레스, 추운 날씨, 흡연, 과음 등이 건선을 악화시킬 수 있는 어떤 환경적 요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겨울철에 건선이 많이 발생된다.
유독 심해지는 거군요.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한의학에서는 이런 건선의 치료는 증상 정도에 따라서 달라지고 대부분 어떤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한약과 피부 자체를 보호해주는 외용제를 병용했었습니다. 이 외용 약물에는 건선 증상 완화를 위해서 어떤 효과적인 항염작용과 어떤 보습작용이 있는 약물을 도포하게 되는 거고요.
네.
건선 관리에서 중요한 요소는 이런 치료와 병행해서 생활 습관 개선이 반드시 필수적이라는 겁니다.
식습관.
그렇죠. 식습관, 생활습관.
생활습관.
네.
예.
그중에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보습입니다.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피부가 건조하지 않도록 보습을 철저히 해줘야 됩니다.
자주자주.
네. 피부가 건조하면 가려움증이 심해지고 벗겨지는 증상, 피부가 벗겨지는 증상이 가속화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건선 증상을 악화시키는 제1의 환경적 요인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충분한 휴식이나 취미생활을 통해서 스트레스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식습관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죠. 너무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은 피하는 게 좋고, 담백한 음식, 그리고 이제 비타민이 많은 채소와 과일 위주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네, 박사님 어렸을 때요. 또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도 많이 하셨어요. 야, 너 그 차가운 바닥에 누우면 입 돌아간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요즘처럼 이렇게 추운 겨울에 유독 구안와사가 이제 많이 발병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특히 이렇게 겨울철에 구안와사가 발병하는 이유는 뭐 때문일까요?
네, 겨울철에 발병하는 안면마비 증상, 그리고 이제 우리가 벨마비라고 하는데 이걸 한의학에서는 구안와사라고 합니다.
음, 네.
안면마비는 스트레스, 면역이 떨어진 경우, 그리고 간 기능이 악화된 경우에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얼굴에 걸리는 감기라고 보면 되죠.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발생을 하니까요.
어,
근데 찬 기온이나 감기 후유증으로 발생하는 그 케이스, 그 건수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겨울철에 안면마비가 많이 발생한다 하고 이제 알려져 있는 거죠.
음, 음,
한의학적 관점에서도 구안와사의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한랭 노출입니다.
아,
추위에 노출되는 거죠. 이를 동의보감에서는 풍사가 혈맥에 침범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
피부를 통해서 침범한 차갑고 습한 기운이 경맥을 타고 들어가서 얼굴 신경에 영향을 준 것, 이것을 구안와사 안면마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히 겨울철에 유의한다고 예전에 이제 고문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고요.
음,
이런 겨울철 구안와사 안면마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앞서 말했듯이 한랭 질환 예방하는 것처럼 너무 추울 때 야외 활동을 자제해 주는 것이 좋고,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가야겠다 그러면 피부 노출을 최소화하게 장갑, 그리고 이제 방한용품들을 하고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음. <laughs> 방한용품. 네. 네. 사실 구안와사는 초기 치료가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들었거든요. 증상이 발생을 하게 되면 제가 어떤 조치를 좀 취하고 그 다음에 병원을 찾으면 좋을까요?
네, 안면마비 치료, 구안와사 치료는 초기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안면마비 치료 시기가 늦으면은 예후가 좋지 않고 후유증이 남을 수 있기 때문이죠.
아, 못 돌아오나요?
그렇죠. 돌아오는 경우도 있는데 못 돌아오는 경우가 이제 전체 100명 중에 10명 정도가 안 돌아온다고 이제 우리가 이제 연구 결과가 있죠.
음, 아, 네네.
안면마비 환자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100명이 안면마비에 걸렸을 때 30명이 후유증을 안고 그중에서 또한 10%에서 15%는 돌아오지 못하는 비가역적 후유증을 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되고요.
어, 음,
또 이제 평균적으로 10년 이내에 재발될 확률이 10%에 달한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호전이 좀 호전 빠르게 후유증 낮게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안면마비는 중요하죠.
네.
그리고 또 이제 뭐 한랭 노출, 우리가 추위에 노출된 이제 안면마비다 이럴 경우에는 찬물로 씻거나 찬바람 쐬는 거, 그리고 찬 자극을 중복해서 더하는 것은 좀 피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좀 따뜻하게 얼굴을 찜질해 주면서 병원을 찾는 게 도움이 될까요, 선생님?
항상 뭐 어떤 질환이든 그 원인이 한랭이었을 경우에는 그 환부를 덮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따뜻하게 환부를 덮여주거나 근육 마사지를 하면서 병원을 내원하는 게 좋은데 안면마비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이런 온찜질 마사지보다는 병원을 빨리 바로 방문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병원을 내원하는 게? 네. 바로.
초기 치료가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알겠습니다.
네.
자, 이처럼 겨울철에 갖가지 한랭 질환을 통한 환자가 좀 늘어가는 계절인 것 같은데요. 한의학에서는 어떤 치료를 좀 주로 해주실까요?
네, 무엇보다도 한의학에서는 면역력 강화하는 것을 우선으로 합니다. 한의학에서 이제 한랭 질환을 치료할 때는 원인, 환자가 왔을 때 환자마다 다 체질이 다르고 한랭 질환의 증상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네.
거기에 따라서 이제 맞춤형 진단을 한 다음에 진단에 따른 어떤 맞춤형 치료를 합니다. 우선 한약도 제공하고요. 뭐 한약을 제공할 때는 말씀드렸듯이 이분의 체질이 차면은 따뜻한 약을, 따뜻하면은 찬 약을 주고, 증상이 차면은 열을 내리고 뜨거우면은 찬 약을 줘서 이제 치료를 하게 되고요.
따뜻하게.
그 외에도 더불어서 이제 말했듯이 경혈을 자극하는 침, 순환을 자극해 줄 수 있는 약침, 그리고 뜸, 부항 등을 종합적으로 이용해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쪽으로 우리가 이제 한의학에서는 치료를 접근하게 됩니다.
네, 면역이 아무래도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이렇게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또 이렇게 긴 겨울을 나기 위해서 보약을 이제 한지에 <laughs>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겨울철에 몸보신을 위한 보약 추천해 주실 만한 것들이 있을까요?
그래, 보약은
네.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하죠. 봄, 가을에 보약을 먹는 때다라고 이제 그런 편견들이 있는데 그거는 잘못된 고정관념이죠.
맞아요. 왜죠?
보약은 한약을 처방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인데, 보약이라는 개념은 신체의 구성 성분, 그러니까 증상, 신체가 어느 정도로 약해졌을 때 그 약해진 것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먹는 약을 한약 중에 보약이라고 합니다.
내내 필요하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계절에 따라서 쓰이는 보약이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봄에는 어떤 뭐 웅크러진, 겨울 동안 웅크러져 있던 기운이 퍼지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퍼져주는 기운을 북돋우기 위해서 비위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보약이 필요하고, 또 여름에는 덥잖아요.
네.
그래서 말초혈관을 확장하고 땀 많이 흘리니까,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기운을 넣어주는 보약이 필요할 거고요.
맞아요.
가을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수렴하는 계절이기 때문에 거기에 또 맞는 보약이 필요할 거고요.
또 겨울은 춥고 건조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몸의 방어 체계가 약해졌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호흡기 질환이나 면역계 질환에 필요한 보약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네. 음.
뭐 그 외에도 이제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들이나 노인의 경우에는 공기 중에 떠도는 바이러스나 이제 세균의 감염이 용이하지 않겠습니까?
네.
면역 관리가 더 신경을 써야 되니까 이런 분들한테는 더 보약이 더 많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겨울철 원기 회복이나 겨울철에 필요한 보약이 무엇이 있을까요? 하면은 크게는 세 가지를 제가 추천을 드릴 수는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쌍화탕이나 공진단, 경옥고를 처방할 수 있는데 셋 다 많이 들어본 약일 겁니다.
어, 익숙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만약에 오한이나 몸살 같은 초기 감기 증상이 겨울 내내 유지가 된다, 추위에 노출이 됐을 때 이런 증상들이 있다 이러면 쌍화탕을 복용하시는 것이 좋고, 만성 피로나 노화, 과로 등으로 인해서 체력이 좀 저하가 심하다, 아니면 아까 어린이나 노인들처럼 면역력이 좀 떨어져 있다, 이럴 경우에는 경옥고나 공진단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어. 아, 저는 쌍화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사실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보약을 선택해야 할지 소비자로서는 굉장히 좀 어려운데요. 겨울을 좀 잘 나고 또 몸보신을 위해서 챙겨 먹는 보약이지만 아, 이것만은 좀 유의해라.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보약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몸을 보호하고 보충해주는 비교적 부작용이 적은 한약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모든 약은, 보약도 약입니다.
음, 네. 네.
모든 약은 잘못 먹으면 독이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증상, 자기 몸과 맞지 않게 먹으면은 오히려 약이 아니라 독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보약의 효과를 안전하고 좋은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진맥을 통해서 자신의 신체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후에 거기에 맞는 약을 먹는 것이 보약을 먹는 가장 첫 번째 원칙이 되겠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감기에 걸린 사람이 몸이 약해졌다고 보약을 먹으면은, 감기 중에 먹으면은 오히려 감기 증상이 안 낫고 심해지는 경우가 있고요.
아, 정말요?
소화기가 약한 사람이 자기 피로하다고 해서 진득한, 그 성분이 진득한 보약을 먹게 되면 오히려 소화기관이 약해져서 오히려 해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사람이 자신의 필요에 따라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을 먹어야 되는 거죠. 만약에 기저질환이 있다면은 그 병을 먼저 치료하고 보약을 먹는 것이 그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혹시 보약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보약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OX 퀴즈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
보약을 먹으면 살이 찐다. 맞으면 O, 틀리면 X. 들어주시죠.
이 부분은 X입니다.
살이 찌는 게 아니군요.
네.
<laughs>
보통 이제 소화 기능이 약하신 분들의 경우 소화 기능을 좋게 해줘서 이제 갑자기 밥을 많이 먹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분들이 안 먹던 밥을 먹게 되니까 살이 찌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때문에 생긴 어떤 편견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우리가 요즘에 다이어트 때문에 한약을 많이 먹지 않습니까?
부작용이라 생각을 하죠. 네. 그렇기도 하죠.
이 부분만 봐도 한약 때문에 살이 찐다는 건 잘못됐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알겠습니다. 두 번째 퀴즈. 보약을 많이 먹으면 간이 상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이 부분도 X입니다.
아, 오해였군요.
네, 모든 약은 간에 부담이 가는 것은 맞습니다. 그렇다고 보약을 먹는다고 한약을 먹는다고 간이 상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증상에 맞게 그 한약을 먹으면은 간의 기능이 좋아지죠. 우리 바로 옆에 나라 일본에서는 간염 그리고 이제 간 기능이 저하됐을 때 한약 처방을 합니다. 소시호탕이라는 한약을 사용해서 무엇보다 이 처방이 1순위가 돼 있는데 이걸 사용해서 간 기능을 개선하는데 쓰고 있는 것만 봐도 한약을 먹으면은 간이 안 좋아진다. 이건 잘못된 거라고 할 수 있죠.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퀴즈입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 한약 효과가 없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역시 이것도 X입니다.
아, 땀과 한약의 효과는 별개다.
네, 아마도 약의 기운이 땀으로 다 나가지 않을까 하는 통념 때문에 이런 말들이 도는 것 같은데 보약을 앞에서 설명했듯이 자신의 상태를 진단하고 거기에 맞는 필요한 약을 먹는 게 보약이라고 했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름에 땀이 많이 흘렸을 때 기운이 떨어졌을 때 생맥산이라는 보약을 먹게 되면은 기운이 좋아지고 튼튼해지는 이런 것만 보더라도 땀을 많이 흘릴 때 오히려 보약이 더 필요함을 알 수 있죠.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네 번째 퀴즈입니다. 애들은 녹용을 먹으면 안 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 X군요.
네.
<laughs> 정답은 네.
<laughs> 이것은 절대적으로 틀린 말입니다.
먹어도 되는군요.
예, 녹용은 오히려 성장기 어린이의 어떤 성장과 성장을 돕고 면역력을 높이는데 아주 중요한 약물 중에 하나입니다. 오히려 녹용을 많이 먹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어렸을 때는 많이 또 먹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마지막입니다. 보약 아무리 먹어도 체질은 안 바뀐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이것은 O입니다.
아, 체질은 안 바뀐다.
네. 한약, 보약은 체질의 약점을 보충해주는 약이지 체질을 바꿀 수 있는 약은 아닙니다. 우리가 체질은 타고난다고 하죠.
아, 네.
그 타고난 체질에 따라서 강점과 약점이 있는데 그 약점이 생활에 불편이 있을 때 이 보약을 먹어서 보충해 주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박사님, 요즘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얼어 죽어도 아이스, 얼죽아. <laughs> 우리나라 이제 얼죽아의 나라라고 하는데 아무리 추워도 커피는 내가 차가운 거를 먹는다라는 건데요. 커피 말고 추울 때 마시면 이렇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차가 있으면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오늘 면역력이 나왔으니까요. 면역력에 좋은 차 어떤 게 있을까요?
겨울에 마시면 특히 좋은 차로는 생강차, 유자차, 대추차, 그리고 녹차를 추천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먼저 생강차는 생강의 매운 성분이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은 소화 촉진에도 효과적이고 감기 예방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고 실제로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유자차를 추천할 수가 있겠는데요.
겨울에 많이 마시죠.
그렇죠. 겨울철 비타민C를 보충하는데 탁월합니다. 유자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대추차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겨울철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 대추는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저는 이제 대추를 끓인 물에 꿀을 추가해서 먹는데요.
네.
이러면 더 달고 그리고 이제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기능이 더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특히 이제 대추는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하루의 피로를 풀고 편안한 밤을 준비하는 데도 안성맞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시청자분들께서도 오늘은 커피 대신에 추천해 주신 이런 차를 마시면서 면역력을 한번 높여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서울 체감 온도가 영하 10도를 기록했습니다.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로 각종 한랭질환 발생 가능성이 높은 때인데요. 야외는 물론이고 이제 실내에서도 옷차림 든든하게 하시고 수시로 따뜻한 물이나 차 드시면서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박정민 한의학 박사와 함께했습니다. 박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